시편 73편 25절과 26절의 말씀입니다. 하늘에서는 주 외에 누가 내게 있으리요? 땅에서는 주밖에 내가 사모할 이 없나이다. 내 육체와 마음은 쇠약하나 하나님은 내 마음의 반석이시요 영원한 분깃이시라. 아멘. 웨스트민스터 신앙고백서 소요리 문답 1과를 보면은 사람이 죄인되는 목적에 대해서 묻고 있는데요. 사람이 죄인되는 목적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것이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10장 31절에서 그러므로 먹든지 마시든지 무엇을 하든지 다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하라고 선포하고 있고요. 계시록 4장 11절을 보면은요, 우리 주 하나님이여 영광과 존귀와 능력을 받으시는 것이 합당하오니 주께서 만물을 지으신지라 만물이 주의 뜻대로 있었고 또 지으심을 받았다고 선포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하나님의 형상대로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러기에 우리의 본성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며 하나님으로 인하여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그런 삶을 살도록 지음을 받았습니다. 그런데 아담이 하나님의 뜻에 거스름으로 범죄함으로 하나님의 뜻대로 살지 아니하고 우리 자신 스스로가 하나님이 되려고 하는, 우리가 주인 되는 그런 삶을 살려고 하는 범죄자의 삶을 살게 되는 것이죠. 어떤 사람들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하는 삶을 살 수 있을까요? 오직 죄를 회개하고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사람들만이 하나님을 영화롭게 영원토록 하나님을 기쁘게 하는 삶을 살고 있습니다. 그러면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 무엇입니까? 우리가 하나님을 영화롭게 할 수 있는 능력이나 자질을 갖추고 있지 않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을 영화롭게 한다는 것은요, 우리가 말씀의 힘으로 우리의 본성이 회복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반사하는 삶을 살게 된다는 것이죠. 히브리서 4장 12절에 보면은요, 하나님의 말씀에 대해서 설명하고 있는데요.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서 운동력이 있으며 좌우의 날선 검과 같아 우리의 혼과 영과 관절과 골수를 찔러 쪼개며 마음의 생각과 뜻을 감찰하신다고 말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교회 여러분, 2021년도 신축년 새해가 밝았습니다. 올해는요, 하나님의 말씀으로 우리의 삶이, 우리의 속사람이 변화되어서 하나님의 영광을 증거하며 하나님을 영원토록 즐거워하는 예배자의 삶을 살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